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그리고 이제 그 누굽니까? 윤한홍하고 어, 사이가 안 좋아지게 된 얘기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윤하, 윤한홍 의원이 실제로는 경남지사 출마하고 싶었는데 이게 그 명태균 씨가 중간에서 어, 박완수 손을 붙잡고 아크로비스타를 가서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후보가 박완수로 바뀌었다.
네네네. 물 먹었다. 음. 음.
그 뒤에서 역할은 그 명태균과 김건희 여사가 한 거다. 이제 이런 맥락의 얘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음. 아, 오늘도 오늘도 윤한홍 의원님이랑 하루 종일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정무위 위원장이시잖아요.
그러니 저, 정무위? <laughs> 좀 물어보세요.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.
뭐 어떻게 물어봐. <laughs>
예, 이게 지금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, 지금.
예.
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권성, 권성동 의원과 관련해서는 이제 본인이 <laughs> 야, 그러니까 대표님 타협하시죠.
권성동 제거.
권성동을 제거해드리겠습니다라는 얘기를 어, 김건희 여사 쪽에서 그 얘기를 해왔다는 건데, 당시에 이준석 의원이 그 성상납 의혹 때문에 윤리위 제소가 돼가지고 굉장히 곤궁한 처지에 있었을 때 그때 권성동 의원이 그때 원내대표였어요.
그렇죠. 음. 예, 원내대표였죠.
그죠?
체리 따봉 받고 하셨던.
예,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 굉장히 그때 그 체리따봉으로 화제가 됐던 분인데 네.
예.
이때 당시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다 해결을 해주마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핵심은 요약을 하면 첫 번째, 지방선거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 어, 재보선에서 드러난 김영선 사건 말고 재보선에서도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은 있었다라는 것이고, 심지어 이준석 대표가 공궁에 처했을 때 권성동, 소위 얘기하는 윤핵관들을 본인이 정리해 줄 테니 명태균, 김건희, 이준석 이렇게 삼자가 힘을 합쳐서 윤핵관 물리치고 뭘 해보자.
음. 그런 거죠.
이, 이런 거 아니에요?
네, 그런 거예요. 그런 거고 지금 계속해서 이준석 대표, 이준석 의원은 당시에 그래서 본인은 김건희, 윤석열의 지방선거 개입을 용인하면서 본인이 얻은 게 뭐냐.
음, 그렇죠.
그 얘기를 해야죠.
맞습니다.
왜 개입을 용인했어요? 대통령이니까 초기에는 당대표로서 어쩔 수 없었다라는 정무적 판단인가요? 그럼 그거는 내가 불가피한 정무적 판단이었다. 대통령제 국가에서 여당 대표가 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밖에 없었다. 라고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죄송합니다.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어, 불가피했지만 나도 공범일 수 있다. 같이 정치적 책임, 법적 책임 져야 될 게 있으면 대통령과 함께 지겠다라고 어, 오히려 정확하게 국민들 앞에 그 사실을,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.
음.
지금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본인은 사실 편한 관계에서 박 기자, 박 기자랑 얘기를 한 게 외부로 나온 것에 대해서 분개할 수 있으나 의혹이 정말 의혹이 사실로 확인되는데 한두 달도 안 걸려요. 지금 대한민국이.
네, 예.
아, 정말 심각합니다. 그 관련해서 뭐 이것도 그 반론권 차원에서 어, 그냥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 이준석 의원 오늘 라디오 인터뷰인데요. 그때 파벌이 세서 완전히 싸우고 있었기 때문이었고, 어, 뭐 유의미한 제안이라고 판단했으면 누구 뜻이냐라고 물어봤겠지만 뭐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뭐 이제 이런. 그리고 윤핵관 중에 권성동 의원이 제일 정상인데 왜 내가 그런 걸 받아들이겠느냐.
뭐가 중요한 게 아니야.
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박완수, 박완수가 되고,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대로 김진태가 경선의 기회를 얻어서 올라가고 윤한홍 위원장이 어, 윤한홍 의원이 경남도지사 나가지 못하고 박완수 지사가 또 되고 그 말하는 대로 다 됐잖아.
음. 됐잖아요. 예. 예. 음. 음. 그 지금 댓글에서 고의로 오픈하거나 <laughs> 고도의 전략이다. 이준석의 고도의 전략이다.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럴 수 있잖아요. 그 박현광 기자를 굉장히 신뢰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제가.
네네네.
그리고 박현광 기자도 이준석 의원을 아마 뭐 그 뭐야 형형 하면서 아마 굉장히 친한 그 주, 중요한 취재원으로 이제 지냈는데, 그래서 이제 허심탄회하게 일종의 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를 박현광 기자에게 다 한 것은 아닌가.
뭐 그럴 수 있어요. 예. 근데 뭐 그랬을 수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준석 이준석 의원이 이 양반도 뭐 이런 정치적인 정치공학과 어 서, 이런 기술을 기술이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뭐 본인도 기술을 어, 넣은 것일 수 있어요.
예. 음. 네. 음.
기술을 넣은 것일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고 하지만 어, 기술을 넣어서 자꾸 초점이 다른 곳으로 흐를 수도 있지만 저는 이준석 대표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는 처음부터 얘기했다시피 당시 당 대표로서 윤석열, 김건희가 본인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정진석과 본인을 통해서 어떻게 공천 개입을 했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져야 될 부분과 어 뭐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.
네. 네. 음. 네. 음. 네. 네.
자기가 사실 당내 세력도 없는 당대표로서 대통령제 중심 국가 초기에 취임한 지 한 달, 두 달밖에 안 된 대통령의 개입을 막을 힘이 없었다.
음음.
죄송하다. 당대표로서의 사실은 책무를 다 못한 것일 수도 있다.
음음.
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요.
그쵸.
그때 아니 무슨 뭐 여기도 보니까 아니 침실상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침대에 누워서 지가 할래 내가 할래 이런 거는 굉장히 휘발성이 강하지만 휘발성이 강하고 뭐 침실상궁이 있어?
맞아요.
술 안 먹고 안 나온 거야 그날도? 물론 그런 부분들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예.
국가의 품격이 땅에 떨어지는 거고 공적 책임의식이라고는 일도 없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.
창피합니다. 예. 예. 예.
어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당시에 공적 체계가 어떻게 무너졌는가.
음.
여기에 다, 그 소위 정당법과 그 정당법, 공무원법, 그다음에 공직선거법 위반 사실이 있는가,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확인해주면 되는 문제잖아요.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 그게 핵심인 겁니다.
예.